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집사 콜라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오리엔탈 치킨 샐러드인데요. 자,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아, 가스가 없어.
자, 가스가 없었어요. 이런. 다시 가스를 넣고 불을 올린 다음에 올리브유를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에 미리 삶아서 찢어 놓은 닭을 노릇노릇하게 구울게요. 통후추도 갈아서 넣어주고요. 적당히 노릇노릇해졌으면은 따로 식혀 놓고요. 준비해 놓은 각종 샐러드를 믹싱볼에다가 담겠습니다. 담은 다음에 뭐 자기 취향껏 토마토도 넣어주시고요. 네, 견과류도 넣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간단하게 토마토만 넣었습니다. 자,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오리엔탈 드레싱을 같이 넣어서 조물조물 해주겠습니다. 숨이 너무 죽지 않게 손에 힘을 빼고 조물조물 해주세요. 무순으로 마무리. 끝인 줄 알았더니 통깨도 남아서 통깨로 마무리. 항상 이런 식이죠. 자, 오늘의 요리도 이렇게 끝이 났네요. 제 영상이 오늘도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